꼬리가 길면 힘이 엄청 세다던데 아빠.
어?
긴꼬리벵에돔 잡으려면 어떤 원줄 쓰면 돼요?
긴꼬리벵에돔은 워낙 빠르고 힘이 강한 고기이기 때문에 이 강도가 좀 약한 floating 원줄은 잘 맞지 않다고. 그래서 이 floating은 일단 배제를 하고 기본적으로 강도가 나오는 이런 세미가 좋아. 씨알 따라 호수가 달라지는데 30급 이하는 뭐 별 상관이 없어. 근데 40급, 50급, 60급으로 올라갈수록 강도가 좋아져야 되는 거야. 기본적으로 조류가 세고 날씨가 궂어도 낚시를 할 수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조금 중장거리 섬을 가든지 아니면 긴꼬리벵에돔 자원이 좀 있는 마라도나 제주도 쪽을 간다면 4호나 5호 정도를 쓰는 게 좋아, 원줄을. 긴꼬리벵에돔 같은 경우는 워낙 빠르고 강하기 때문에 힘이 엄청나다고. 그래서 한낮에는 원줄 4호에 목줄 한 3호 정도 쓰고, 그러면 이제 40급 조금 그 오버하는 급, 40에서 50 사이 급이 이제 걸릴 확률이 있다고. 근데 아침 저녁에 좀 큰 씨알이 덤비는 시간에는 5줄을 써야 돼. 5줄을 써서 목줄을 4호를 쓰든지 진짜 대비를 하려면 5호까지 써. 그렇게 해서 화이팅을 하면 돼. 그러니까 긴꼬리벵에돔 잡을 때는 만만하게 보지 말고, 뭐 어떤 사람들은 뭐 2호, 3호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야. 아주 강한 놈들이 있다고. 긴꼬리벵에돔 대물을 잡고 싶을 때는 세미 플로팅 4호나 5호를 써봐라. 알았지?